산업 스파이, 사이버 안보 위협 신고 상담을 위한 일일일 일이.
와, 신기해. 어? 약간 울렁울렁거리지 왜?
영상이?
아니, 우리 그림자가.
이제 너는 또 얼마나 걸려?
나 두 시간 반?
어,
근데 세 시간 잡고 나왔어.
정말. 세 시간? 너 몇 시에 나온 거야?
응. 나 여섯 시에 나왔어.
아니,
구독과 좋아요. <laughs> 이거 아니야?
예지가 안 봐. 나는 카메라를 꺼내지 않지.
맛있겠다.
예지 언니가 사준 음식.
아니? 삼십칠. 각 에이오씨가 비오디랑 같고 구십 도래. 이거 무슨 기호였지, 세영아?
직선.
그치. 직선 에이비랑 직선 에이비랑 직선 피큐는 요거는 뭐였을까?
직교한다.
어, 직교한다. 수직이다. 맞아요?
아니요.
어, 지금 구십 도로 만나고 있지. 거리는 항상 어떻게 내려가야 되지?
음,
어, 맞아.
일직선으로. 근데 요거를 두 하나하나씩 빠지니까 두 개가 남으니까 그럼 백팔십에서 이를 나눠주면 구십 도가 나와요.
응. 응. 그치, 잘했어. 이렇게 푸는 거 알겠어?
어떻게 만났지?
어, 여기 평행한다.
직선으로 어떻게 될까? 평행한다. 이러랑 이렇게 만났네? 세봐.
한 직선
그치? 이렇게 만나면 선이 생기지. 이건 점이 아니야, 선이야. 그치? 그럼 이 선의 이름 뭘까?
교선.
그치? 얘가 지금 면에 박혔을 때는 점이 생기면 얘가 교점이었으니까 면과 면이 만나서 선이 생기면 얘는 교?
선.
교선. 잘했어. 그럼 이 평면이랑 이 평면이랑 딱 포개졌어. 뭐라고 할까?
포함한다는 일치한.
얘 일치한다. 완전 똑같아. 일치하고 있지. 이렇게 만나는 거는 둘이 무슨 관계?
구, 아니 수직.
수직관계. 잘했어. 우리 그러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풀어봅시다.
자, 이거 좋아하는 거죠. 이 도사가 이 현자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세상은 운다. 인제부터 철학입니다. 인제부터 철학. 그래서 철학에서 중요한 것은 뭐다? 인생에 대해서, 이 세계에 대해서 뭔가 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논증 가능하고 전달 가능한 말로 표현할 줄 알아요. 그렇게 된다면 그때부터
제시하고 있어요. 그 근거의 근거를 물어봐요. 네가 생각한 그 근거, 너의 모든 주장의 토대를 이루고 있는 것이 과연 진짜 올바른 것인가. 그래서 토대를 무너뜨립니다.
토대를 이루는 것들을 무너뜨리는 역할이 진짜 철학자의 역할이다.